Audio Jungle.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벽조교 끝판왕 하늘입니다.
정보력의 끝판왕 박순철입니다.
2019년 1월 4일 금요 방송입니다. 자, 2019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황금돼지해죠.
다들 황금돼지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가 또 열심히 해야죠.
네, 올해 각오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시죠.
이제 경마 흐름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때문에 이제 후반부부터 많이, 제가 작년 후반부부터 승부 경주만 이제 먹자. 다른 경주 버리는 경주는 버려야 됩니다. 과감하게 힘든 경주들 저희가 항상 체크해 드릴 테니까 올 한해도 승부 경주 다적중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황금돼지해를 맞아서 어느 해보다 조금 더 복스럽고 충만한 기운이 팬 여러분들에게 깃들기를 기원하면서, 자, 그 복에다가 저희가 초를 치지는 말아야겠습니다. 어쨌든 조금 전에 박 의원도 얘기했다시피 저희 승부처 그야말로 알짜배기 내용 잘 준비를 해가지고 새벽 조교 정보 요만큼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주무기만큼은 결코 누구에게도 어떤 방송에게도 뒤지지 않는 그러한 내용으로 저희 끝판왕 가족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올 한 해 돈 많이 버시고 건강하시고 경마도 많이 많이 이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1월 4일 올해 첫 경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지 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승부처 공지를 해야죠. 박순철 위원이 3경주를 준메인으로 그리고 10경주를 메인으로 붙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누리가 4경주가 준메인이고 11경주가 메인입니다. 이 준메인과 메인이 공교롭게도 붙어 있는데요. 제가 항상 이렇게 호흡이 잘 맞아요. 어쨌든 이 붙어있는 승부처 제대로 한번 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경주부터 시작합니다. 국내산 6등급 1000m 암말 한정 경주예요. 자, 첫 경주는 어떤 마필 관심 가지고 계십니까?
4번, 9번, 5번 요런 것들 재밌긴 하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4살 먹어서 데뷔전 치르는 마필, 2번 자유의 여신, 요런 거는 이제 말 좀 더 저희가 봐야겠지만 주행검사 상관없이 4살 때까지 붙잡아 놨다가 5천만 원짜리 마필을 인제 데뷔시킵니다.
네. 네.
기수도 프랑스와 무조건 강공은 필연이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현장에서 한 번 더 확인하고 판단해 드리겠습니다.
강공은 필연인데 프랑스와 기수가 서서히 정체가 드러나는 것 같아요. 믿을 수가 없어요.
초반에는 그래도 좀 좋은 말 탔을 때는 들어오는 것 같더니 불안합니다.
네.
어쨌든 자유의 여신, 저도 이렇게 뒤늦게 데뷔하는 마필들은 관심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자, 자유의 여신 한번 주목해 보겠습니다. 자, 많은 인기를 모을 마필이죠. 조성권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 5번 미스팩터. 일단 직전 경주 3위를 차지하면서 순위를 서서히 끌어올리고 있어요. 경주를 거듭할수록 좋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마필의 강점은 일단 선두권 공략이 가능한 그런 순발력과 스피드를 지니고 있고 힘이 차면서 뒤도 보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첫 입상을 한번 기대해봐도 좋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5번 미스팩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금요 이경주입니다. 6등급 1000m 모두 12마리가 출격합니다. 자, 이번 경주 상당한 난타전이 예상되는데요. 완성도 낮은 마필들 간 접전 구도인데 어떤 마필 관심 가지고 계십니까?
예, 조금 성장이 느린 편이지만 한두 번 경험하면은 잘 뛰어줍니다. 8번 포에버나인, 로카튼 자만데, 진겸이, 주행검사 송경이가 잘 받아놨고, 그 정도 속도만 유지해도 이번 편성에 재밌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포에버나인. 발빠른 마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번 경주는 선두권이 난타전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포에버나인을 필두로 안쪽에도 뭐 링잉 플라잉이라든지 뭐 투투 스피드 이런 마필들 싸움 예상되고요. 또 외곽에서 후세제왕 같은 마필도 또 치고 나올 거고요. 터프칸도 빠릅니다. 발빠른 마필들 간 접전 구도. 자, 이 1000m에서 상당한 변수가 될 텐데 일단 한 수 접어두고 이런 경주는 뭔가 좀 이익을 취하고 가는 마필들이 유리하죠. 1번 게이트 이점을 차지하고 있고 선두권 경합을 이용해서 내측에서 그야말로 곱게 따라가면서 초반 포지션은 한 3, 4위권 또는 4, 5위권 이런 포지션이 될 거예요. 해피게이트, 해피게이트. 그야말로 해피게이트네요. 마면 그대로 해피한 게이트를 부여받은 이 해피게이트가 1번 게이트 이점을 살려서 내측 최적 전개를 펼쳐나간다면 뭐 기대를 한번 해볼 만하다라는 그런 판단이고, 자, 배당마 한두 제가 거론해 드리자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선두권 공략이 가능한 6번 링잉 플라잉이라는 마필이 직전 1300을 뛰고 이번에는 1000m로 경주거리를 줄입니다. 요 마필 단거리에서는 항상 관심을 가지고 제가 지켜봐왔던 마필이거든요. 1000m는 그냥 앞장 뜨고 돌 수 있는 마필이에요. 발을 약간 둔탁하게 쓰는 단점이 있는데 그 단점도 1000m에서는 큰 문제되지 않아요. 그냥 앞에 나가서 돌면 되거든요. 자, 링잉 플라잉의 기습, 초반 선행 강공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금요 3경주 국내산 6등급 1000m 모두 12마리가 출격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 박순철 위원이 준비를 한 금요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자금을 좀 확보하고 가야 되겠다는 판단인데, 일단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을 마필이 있어요. 이번 경주는 저는 뭐 그 마필 소개하고, 자, 그 내용은, 나머지 내용은 박순철 위원을 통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9번 서부캣이죠. 서부캣. 데뷔전 바로 입상을 해낸 마필이고, 뭐 순발력과 스피드에 강점 있는 모습을 보였던 서부캣이 경주거리를 1000m로 줄여서 출전합니다. 일단 이번에도 뭐 공략의 중심이 아닌가라는 판단인데, 자, 박순철 위원이 어떻게 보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9번 서북해. 다실바가 이거 못하고 28조 말 5번 골든메인 8이 탑니다. 상당히 좀 아쉬울 거예요. 주행검사 데뷔전까지 온 말인데, 유현명이가 이제 조교 한번 하고 타게 되는데, 뭐 축으로는 인정합니다. 근데 여기에 때려붙이는 막권은 이거는 뭐 철저하게 돈 사는 경주로 보고 있고, 현명이의 한 방 때리고 이거 놓고 뭐 때리는데 뒷말은 복병권에 있습니다. 인기마 뭐 2등, 3등 이런 말이 아니라 지금 전력 꽁꽁 숨겨놓은 마필. 지난주도 보셨죠? 뭐 혼합사군 1300경주에서 주행검사 저 맨바닥에 있던 말이 진겸이가 타고 뭐 바로 2, 3번에 붙지 않습니까? 부산은 주행검사 데뷔전 완전히 숨겨놓은 말들이 있습니다. 그런 말 찾아냈으니까 9번 서북해서 한 방 제대로 배당나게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3경주 박순철 위원의 승부처 숨어있는 마필. 이번 경주 환수가 나왔죠. <coughs> 죄송합니다. 배당이 나와줄 것 같습니다. 환수가 나와줄 것 같습니다. 서북캣의 붙여먹기 한방 막권 궁금합니다. 자, 그 마필 궁금하신 분들은 현장에서 박순철 위원과 함께 하시면서, 자, 이번 3경주 배당 사냥 한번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지는 금요 4경주입니다. 혼합 4군 1000m 모두 12마리가 출격합니다. 난타전입니다만 하누리가 여기서 힘을 한번 실어드리겠습니다. 박순철 위원의 추천만두 듣고 진행합니다.
예, 뭐 승군전 나서지만 7번 퀵무무가 뭐 선행으로 경주 주도할 마필이고, 뭐 유현명의 선행마, 국산마가 혼합사고 나옵니다. 뭐 좋은 성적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자, 퀵무브 인기를 모을 경주입니다. 그리고 또 외곽에 있는 위닝 어게인 인기를 모을 경주예요. 자, 퀵무브, 위닝 어게인. 뭐 여기에 또 치프타임 최근에 잘 뛰었죠. 이런 마필들이 나름 인기순위 상위권을 형성할 텐데, 제가 방금 거론해 드렸던 마필 가운데 안고 갈 마필은 딱 한두고요. 그것도 방어권입니다. 앞에서 노릴 마필 아니에요. 놓고 때릴 마필 따로 있습니다. 이번 경주 일단 뭐 공략의 중심에 놓고 힘을 실어드릴 마필 따로 있고, 주력 한방 마권도 방금 거론했던 인기 마필들이 아니에요. 뭐 킹무브, 위닝 어게인, 뭐 칩타임 요런 마필들을 일단 뒤에 돌려놓고 시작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마필들 가운데 딱 한두만 방어권에서 안고 가고 놓고 때릴 마필, 그리고 주력 한방 마권, 화끈한 한건, 화끈한 마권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연초부터 지금 뭐 3경주도 박순철 위원이 좋은 환수 잡아낼 수 있는 마필 한두 찾았다, 내용 좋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하누리도 이번 경주를 화끈한 환수로 한번 신고식을 해보겠습니다. 자, 뭐 황금돼지의 복을 저희가 첫 주 금요경마부터 첫 번째 승부처부터 한번 준비를 했는데요. 좋은 결과로 연결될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3, 4경주 연타석으로 제대로 한번 먹고 금요 경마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경주입니다. 6등급 1300 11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어떤 마필 내용이 좋습니까?
예, <clears throat> 이번 경주 3번 BK 썬더가 그리고 3세 마로서 철호하고도 잘 맞고요. 직전에는 기수가 바뀌었었는데 김철호 입상할 때만큼만 타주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3번 BK 썬더를 추천해 주셨고요. 저도 저 마필이 상당히 지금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 있는데, 자, 데뷔전을 맞이하는 시네마 이기다라는 마필이 이게 7천만 원짜리 이제 액톤파크 자마인데요. 요 마필이 4세예요. 물론 4세 초반이기 때문에 아주 늦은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2세도 아니고 3세도 아니고 4세 초반이면은 마방 입장에서는 빨리빨리 상금 벌어야 됩니다. 싼 말도 아니에요. 7천이면 비교적 고가에 들어가거든요. 이 정도 몸값 뽑아내려면 3군까지 가서는 거의 본전치기고 2군 가야 그나마 성공하는 겁니다. 근데 마방에서는 2군까지는 올라갈 자신이 있다라고 하니까 늦게라도 이렇게 데뷔를 시키는 거고, 긴거리의 강점을 지니고 있고 힘도 차 있고 주행검사를 통해서도 비교적 여유가 있었고 순발력과 스피드까지 겸비를 한 모습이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을 때는 데뷔전 바로 승부가 가능한 마필입니다. 자, 여기 또 19조에 공백이 있는 금은진주가 공백을 거치면서 완성도를 대폭 끌어올려서 도전에 임하는데, 아직까지 금은진주에 대한 믿음감보다는 저는 데뷔전을 맞이하는 이기다가 조금 더 완성도 높은 걸음을 보여줄 것이다라는 판단이기 때문에 금은진주가 당일 인기를 모은다면 저는 거품 이렇게 판단하겠습니다. 자, 이 이기다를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6경주입니다. 6등급 1300 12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어떤 마필 내용이 좋습니까?
야, 좋은 말은 별로 없죠.
네,
없는데 이제 서서히 나아질 마필이라 그러면은 좀 기수 불안 좀 있지만 4번 IM 챔피언 어린 마필이고 로카튼 자마인데 체구도 좋기 때문에 1300에서 한번 힘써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IM 챔피언. 여기 저도 이제 일단 지난번에 좀 기대를 했다가 완벽한 실망을 했던 마필이 이번 경주에 나오는데요. 바로 3번 영봉산이라는 마필입니다. 김원수 기수가 다시 한번 고삐를 잡았는데요. 외곽에서 뭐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했어요.
자, 다시 한번 출격하는데 이번엔 출발지가 내려왔습니다. 영봉산, 힘이 있는 마필이고요. 선임력도 갖추고 있어요. 초반에 조금 앞에 붙는다면은 종반까지 한번 탄력을 기대해봐도 좋지 않나. 뭐 주폭 신장력이 아주 시원시원한 마필이기 때문에 3번 영봉상 한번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3번 영봉산, 4번 IM 챔피언 요 두 마필 체크해 드렸습니다. 7경주입니다. 국내산 6등급 1600 8대의 단촐한 편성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추천을 드렸던 백리총이 드디어 드디어 시원하게 첫 입상을 해냈는데요. 역시 거리가 늘니까 조금 변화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56.5인데요. 이 마필을 어떻게 이번에 판단해야 될까요?
포리스 캠프 자마들이 부중을 좀 타긴 하는데 56.5면 딱 애매하죠. 근데 말 8마리면은 많이 중간에 힘소모를 안 하니까 그래도 이 편성에는 잘 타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그렇죠. 이 편성이 또 너무 약하니까요.
네.
자, 그러면 백리총이 일단 뭐 압도적인 인기를 모을 테고 어떤 마필을 붙여 먹으면 될까요?
네. 6번 쾌한 신강자가 이제 인기 끌겠는데 이거 364기 참 이게 대길 나온다 그러면 요건 또 한번 많이 생각해 봐야죠.
네, 쾌한신강자. 저는 이제 김혜성 기수의 골드트리를 한번 권해드리고 싶은데 거리에 대한 부담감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뭐 이번 경주가 대부분이 그래요. 백리총을 제외하고 나머지 마필들의 완성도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물론 뭐 1600을 뛰어본 마필들이 몇 두 있긴 합니다만 이 골드트리의 성장세를 감안한다면 오히려 이런 마필들이 거리적성도 길게 나오는 포인트마거든요. 저는 어설프게 거리를 경험한 마필들보다는 이렇게 잠재력이 있고 거리가 늘면서 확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이런 마필들이 더 나을 것이다. 이렇게 한번 전망을 해봅니다. 자, 7번 골드트리, 그리고 6번 쾌한 신강자 인기를 모을 경우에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라고 이렇게 멘트를 해주셨는데 이건 뭐 현장에서 다시 한번 판단해 봐야 되겠고요. 7번 골드트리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부진마 레이스가 많아갖고 이번 주도 좀 부진마들 똥말 중에 똥말 고르는 거 정말 힘듭니다.
네.
좀 좋은 말 나오는 경주 좀 파갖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쉽지 않죠. 네.
육군 1600이에요. 좀 전에도.
뭐 이번 주 이제 경주수가 부산이 총 18개예요.
예.
금요일 13개, 이제 일요일 5개 해가지고 이렇게 네, 편성을 이렇게 만들어내다 보니까 뭐 그렇게 되나 봅니다.
어지로 막 만들어냈죠. 지금 또 보면.
자, 금요 8경주입니다. 역시 뭐 출전 두수 그렇게 많지 않은 가운데 9두의 마필이 1600에서 레이스를 펼칩니다. 조금 전 경주보다는 그래도 좀 내용 있는 마필들이 나옵니다.
네.
네, 어떤 마필 관심 가지고 계십니까?
여기서도 앞전에 다 깨졌던 말이죠. 상승대한 8번 프리시드 두 마리 눈에 띄는데, 그래도 8번 프리시드가 상당히 500kg대 몸무게에 밸런스도 괜찮은 마필인데 직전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대가리죠.
네.
<laughs>
예, 솔직히 지난번에 이제 저는 킹삭스 대환마 2강 구도를 인정하는 가운데 요걸 깰 말은 프리시드밖에 없다라고 판단했었는데 기대만큼은 안 나오더라고요.
네. 네.
뭐 워낙 상대가 강했고요. 이 정도 여건이라면 뭐 프리시드.
네.
자, 여기에 저는 브라이언 파크 역시 요마필도 은근히 좀 핸디를 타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만 <clears throat> 뚝심이 있습니다. 근성이 있어요. 훈련의 성과가 있고 이번 경주를 대비해서 꾸준하게 이제 뭐 하위군 트루벨러입니다만 하위군과의 병합입니다만 어쨌든 전력을 잘 다져놓은 마필이기 때문에 브라이언 파크가 이번에는 뭔가 한번 보여줄 것이다. 직전의 아쉬움 그야말로 다 와서 졌죠. 머리 차이에 아쉬운 패배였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자, 프리시드, 브라이언 파크 뭐 두 마필이 한번 시원하게 들어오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금요 구경주입니다. 5등급 1300 모두 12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어떤 마필 내용이 좋습니까?
솔직히 지난번 경주 때, 이제 지지난번 경주 때 닥터시크는 뭐 저희가 다 특히 뭐 하누리 의원 승부로 때려먹은 거 아는데, 그때도 불안한 거 좀 있었거든요.
네,
그 전에도 그렇고, 직전에 다실바가 탔을 때 닥터시크 모습 보면은 좀 찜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9번 로얄트리 놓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보여집니다.
로얄트리.
예.
자, 로얄트리가 직전 외곽에서도 힘을 쓰면서 버텨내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긴 했습니다. 로얄트리. 여기에 닥터시크가 좀 불안하던, 그래도 뭐 닥터시크가 직전은 통일기쁨이 원체 내용이 강하게 잘 나왔고, 저도 이제 통일기쁨 놓고 들어가면서 적중을 시켰는데, 예, 편성이 지난번보다는 확 약해졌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래도 닥터시크가 본인의 어떤 이런 값을 해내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합니다.
네. 트루킹 또 특히, 예.
그래서 뭐 로열트리가 잘 뛰어준다면 뭐 닥터시크와 한 방으로 엮일 가능성 충분하지 않나 이렇게 판단되고요. 변수가 있다면 안쪽에서 인기를 좀 모을 전사의 질주나 이제 뭐 트리플 실버 이런 마필들보다는 저는 외곽에 있는 이 트리플 보스가 박재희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데요.
네.
이번에 승리의 축제와 병합을 하는 등 뭐 상위군과 아주 나란히 대등하게 뛰어줄 정도로 걸음 자체가 걸음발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트리플 보스 한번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10경주입니다. 4등급 1600 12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 박순철 위원이 준비를 한 금요 최고의 선택 메인입니다. 바로 수사표 들어봅니다.
예, 이번 경주, 뭐 직전 경주 때 잘 파고들었던 마필, 제가 뭐 지난 경주 때 6번 알파러너, 뭐 올 머릿말, 올 대끼리, 천대끼리, 뭐 최시대 유현명 대끼리 제가 깨부시고 6번 알파러너 맞춰줘 드렸는데, 1800에서는 어린 마필, 이거 지금 돼서 3세지 작년에는 2세였었어요. 그래갖고 조금 어떻게 할지 모른다, 그렇게 불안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걸 이겨냈습니다. 이 편성에 1600이면은 적정거리고, 정동철 요새 많이 늘었습니다. 1조 좋은 말들을 타기 때문에 그러는데 1조 말 배신 안 할 걸로 보고요.
4번 글리터만 한번 확실하게 판단해서 이거 꺾고 가면은 뭐 되는 말 사도 대박 날 수 있습니다. 19조 최근에 인기 쏠리고 못 들어오는 말 많죠. 좋은 말은 좋지만 정말 예전처럼 병합조교할 때 살벌한 모습 전혀 없습니다. 좀 설레설레 다니고 있는데 말들이 전체적으로 안 좋아져서 그러는데 4번 글리터 지금 한 60%는 뒤로 돌려놨는데 알파러너 갖고 가면은 글리터로 못 가죠. 그러니까 알파러너 놓고 배당 좋은 말 한 두 마리 정도 찾아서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0경주 알파러너 믿고 들어가는 승부처. 여기 최저배당이 유력한 글리터는 일단 아마도 자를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배당이 좋은 두 마필 정도 승부마를 준비를 했다라는 그런 내용인데 좋은 내용 현장에서 기대해 보겠습니다. 금요 11경주입니다. 자, 10경주 박순철 위원의 메인에 이어서 11경주는 하누리가 또 메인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경주 역시 화끈한 환수 한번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왜? 인기를 모을 마필 8번 아마존 여걸, 11번 트로피 콜렉터 두 마필 모두 2연승이에요. 아마존 여걸은 지금 데뷔와 동시에 이전 2승, 승률 100%죠. 트로피 컬렉터도 최근에 완벽하게 이제 주폭이 터지면서 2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이 두 마필이 지금 인기를 모으겠습니다만 이 두 마필 동반 입상 없습니다. 두 마필 다 빠질 수도 있어요. 저는 두 마필 모두 이번 경주 공략의 중심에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놓고 때릴 마필 따로 있고요. 여기에 또 승부마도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금요 준메인하고 좀 비슷해요. 어설픈 인기만 싹 날려버리고 들어가는 승부가 이 금요 경마는 좀 많습니다. 이번 경주 하늘의 승부마, 관리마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존 역을 트로피 컬렉터 인기를 어설프게 모으는 마필들, 요 두 마필 동반 입상하실 분들은 이번 경주 동참 안 하셔도 됩니다. 두 마필의 동반 입상은 저는 아예 그냥 한치의 관심도 없는 마필이에요. 두 마필의 동반 입상은. 그렇기 때문에 다음은 11경주 화끈한 환수 하늘의 주력마방의 마필 노리고 들어가면서 제대로 한번 붙어볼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12경주입니다. 1등급 1814두 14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월드선이 지난번에 무너졌어요.
최시대답지 못하게 탔다. 그렇게 봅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골드블루 방송에서 추천을 드렸잖아요.
네, 네.
요거 저 경남도지사배 때부터 노림수를 가지고 들어갔던 마필인데 결국 지난번에 한 건 해줬는데요. 방송에서도 저희 박순철 위원이 그때 딱 추천했어요. 이 마필. 근데 월드선이 무너지니까 뭐
이번 51인데 아니 부중 52의 말을 뭐 코너에서 이렇게 잡아 돌리고 그럴 필요가 없이 참았다 한 발을 쓰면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거 제대로 탄 거 아니죠.
이번에는 올까요?
51이면 어느 말보다도 뭐 유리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후차권은 이번에는 골드블루가 좀 <coughs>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프랑스와 예, 그렇죠.
네. 프랑스와도 프랑스하고 경주거리도 좀 긴 거리가 더 유리하거든요.
네.
어떤 마필이 좋을까요?
뭐 지난번 경기 때 다시 또 깡단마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항상 기대 이상 뛰어주는데 12번 각별한 효식이하고도 이거 잘 맞습니다. 그냥 전구간 밀어주는 데는 또 효식이가 괜찮기 때문에 한번 12번 각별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각별한. 복승률 100%를 기록하면서 1등급에 올라온 월드데이가 아마도 뭐 월드슨하고 이제 뭐 7텐이 최저배당 형성할 거예요. 대끼리가 나올 텐데 월드데이의 1군 첫 도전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저로서도. 명마로 가는 그런 길목에 있는 마필인데 원체 또 뭐 잘 뛰어왔고 또 중장거리에 워낙 강점을 지니고 있는 혈통의 마필이고 앞으로도 제가 봤을 때 전망은 밝아요. 하지만 당장 1등급 첫 도전에서 너무 강마를 만난 게 아닌가.
저 만만한 상대들 아니죠, 여기 진짜.
그래서 최저배당을 깰 수 있는 대안으로 한 두 마필, 지난번에 추천을 드렸던 돌아온 현표는 58의 중량입니다만 저는 기본기가 원체 탄탄한 마필이고 걸음발이 살아났기 때문에 또 가능한 복병권으로 요거 58이면 또 안 팔리거든요. 여기에 또 굿 캐스팅이 직전 경주 기대만 못했습니다만 저는 이 굿 캐스팅의 기량 1군 최정상권으로 성장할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9번, 11번 굿 캐스팅 돌아온 현표 뭐 최저배당을 깰 수 있는 그런 도전 세력이다. 여기에 뭐 또 파시아가 1등급 적응력 길렀기 때문에 저 마필까지도 무시할 수 없다. 뭐 12경주는 거의 풀어드렸는데 방금 저희가 거론해드렸던 각별한 돌아온 현표, 뭐 굿캐스팅, 뭐 이러한 마필들 <coughs> 현장에서 판단하고 정리해드리면서 이번 12경주는 반드시 한번 적중으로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금요 마지막 경주입니다. 자, 3등급 1200 12마리가 출격합니다. 비교적 짧은 거리. 자, 어떤 마필 주목하고 계십니까?
뭐 짧은 거리 선행 가야죠. 5번 위대한 비상 좀 쉬고 나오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 공백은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선행마니까 안고 가야죠.
네, 위대한 비상. 암말답지 않은 근성도 겸비를 한, 개인적으로 저도 상당히 좋아하는 마필입니다. 자, 역시 근성하면은 떠오르는 마필 한두 또 있습니다. 호크킹입니다. 호크킹. 8번 호크킹이 역시 이 마필도 이제 출전 주기가 좀 고르지는 못해요. 악벽도 있고 뭐 주행에 대한 그런 매끄럽지 못한 면모, 성깔이 원체 더러워요.
질병 공백도 있었고, 하지만 능력만큼은 저는 이 마필 1등급까지 올라가는데 아무런 의심을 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1등급까지 올라갑니다. 호크킹이 이번 경주 정상적인 주기로 돌아왔기 때문에 능력 발휘 제대로 해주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봅니다.
이걸 보니까 생각나네요.
네.
저기 호크잉에 8천만 원 지르는 사람도 있네. 그러면서 깜짝 놀랐는데 뭐 아니 근데 2, 3천 정도 사면 되거든요.
<laughs> 근데 잘 뛰어요.
이런 거 뭐 경매부터 사면 8천만 원이면 매입비 그냥 하나 사죠. 난 진짜 한참 웃었어요. 이게 뭐 조교사 마주 문제가 아니라 뭐 조교사도 저랑 친한 마주 아니 친한 조교사 그런데 참 보려니까 호크잉이 뭐 29조에 서울 29조에 많았는데 결국엔 답을 딱 찾아낸 게 말이 가려 그러면 안 돼요. 안 가듯이 또 붙잡고 있으면은 물고 튀어요.
처음에 이 마필 자마들 이제 경마장 주로에 딱 나왔는데 왜 이렇게 껍데기가 번쩍번쩍하고 다들 그냥 막 껍데기는 잘생겼어요.
근데 그걸 아는 기수하고 모르는 기수들이 천지차예요.
예.
호크잉 잘 타는 기수들은 철호는 이거를 이제 탈 줄 아네요. 철호가 이 붙잡는 힘이 참 좋으니까. 근데 내가 파고들다 파고들다가 물어봤어요. 몇 기수한테 물어봤더니 이거는 밀어주면 안 나가요. 그냥 안 되는 듯이 붙잡고만 있다가 막판에 놔주면은 쑤시고 나가는데 부산에는 되려 호크잉이 잘 맞을 수 있습니다.
참았다가. 네. 자, 마지막 경주. 뭐 나머지 마필들 가운데서도 복병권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마지막 경주 아주 재밌는 그런 흐름이 예상됩니다. 저희가 그 핵심 포인트 현장에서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금요 13개 경주 간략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저희 승부처 그리고 저희가 추천을 드렸던 마필들 잘 체크해 두셨다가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장에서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무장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